안녕하십니까. 중고차 부시맨입니다. 요 포터는 2008년 오토 슈퍼캡 14만 4천 킬로. 요 차는 이동 목욕용 차량으로 박스 안에 보일러랑 목욕시설이 돼 있죠. 근데 요 차는 캠핑용 차나 박스 차로다가 활용하면 좋죠. 속 안에 있는 건 다 뜯어내면 돼요. 속 안에 있는 시설은 다 뜯어내서 캠핑카를 만들면 아주 괜찮을 것 같아요. 엔진 스타트. 좋아요. 이 마일리지는 오리지널 14만 4,487. 엔진 사운드 아주 좋아요. 엔진 room. Wow, very good engine. 엔진 먼지만 뽀얗게 있죠. 거의 사용을 안 했어요. 오일 묻은 곳이 한 곳도 없어요. Wow, very good. 오리지널입니다. 엔진 사운드 very 아주 좋죠. 오일 묻은 곳이 한 곳도 없네요. 아주 좋아요. 엔진 아주 좋아요. 주행거리가 짧으니까 컨디션 아주 좋아요.
뭐 포터니까 별 옵션은 없습니다. 오디오하고 오토매틱이요. 실내도 아주 깨끗해요. 거의 사용한 적이 없어요. 관공서에서 사용하던 것이라 뭐 관리가 잘 돼 있죠. 그리고 운행도 많이 안 하고. 자, 2008년 포터 CRDI 오토매틱. 아주 좋죠. 자, 여기 보시면 그 이동용 목욕시설이 되어 있어요. 요것이 관공서에서 쓰던 것인데 저기 보시면 보일러도 있죠. 수납함도 있어요. 창문, 이달 창문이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수납함이 쫙 있습니다. 수납함.
220V 여기다 나오고요. 여기에서 입력을 해야 되지만, 자, 저기 보시면 여기 물탱크. 여기 보이시죠? 물탱크. 물탱크. 여기 물을 담아서 저기 물 들어가는 입구 보이시죠? 그리고 여기 보일러. 보일러가 히팅을 사용했고, 저거는 기름 넣어주는 곳이었고, 그리고 시설이 되어 있어요. 보일러 시설, 모터도 달려있어요. 급수를 하는 것이네요. 냉수, 온수, 수납, 냉수 다 여기 돼 있어요. 자, 여기 보시면 여기는 이제 기름이 뭐, 기름 탱크, 비닐이 이렇게 덮여있네요. 비닐이 이렇게 덮여있네요. 그리고 여기는 컨트롤 판넬. 지금 전원은 있질 않아서. 그리고 수납 판넬이에요. 보일러, 배기가스. 환풍구도 있네요. 환풍구. 그리고 이렇게 해서 이 차는 굳이 뭐 우리나라는 목욕시설이 필요치 않으니까 저거 다 뜯어내고 캠핑카를 만들거나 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 포터 2008년 오토 슈퍼캡 14만 4천 킬로입니다. 상태는 엔진 미션 상태 아주 좋아요. 엔진은 누유 하나가 없어요. 그리고 이동용 목욕탕 시설이 되어 있고요. 필요하신 분은 그냥 써도 되는데 다 뜯어놔도 캠핑카 만들면 좋겠어요. 옆에 창문도 미닫이 창문 달려있고요. 가격은 뭐 필요하시면 상담을 하시자고요. 일단 금액은 아직 결정을 못했습니다. 반응 보고서 금액 결정을 할 거예요. 그리고 여기도 창문이 있네요. 미닫이 창문. 캠핑카면 딱 좋겠네요. 이쪽에 있네. 여기 보시면은 아까 전기를 외부에서 끌어당겨다 쓰는 건가 본데 220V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자, 급수시설. 외부에서 물을 당겨다 쓰고 빼다 쓰고 뭐 그런 건가 본데. 캠핑카 딱이네요. 캠핑카 만들면 좋겠어요. 포터 2008년 오토 14만 4천 킬로. 필요하신 분이면 전화주세요. 중고차 부시맨입니다.